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여러분, 제가 유튜브를 보는데 와, 그냥 영상 먼저 보시죠. 이게 말이 됩니까? 나이스. 제 영상 중에 차 유리 복원제 아시죠? 그냥 그거예요. 그 액체. 뭐 일단 그냥 한번 남자답게 뜯어보겠습니다. Windshield crack repair kit. 야, 뒤에 보면 또 근데 영상을 봐버려서 궁금한 게 생겼습니다. 핸드폰 액정이 깨졌는데 될까가 너무 궁금했어요. 희망을 걸고 일단 3개를 구입을 했어요. 종류별로. 검은색이 강해 보여서 2개, 흰색 하나. 가격은 하나당 1,000, 2,000원도 안 해요. 만약에 이게 된다면 우리 액정 나이스하게 자가로 수리할 수 있는 겁니다. 이거를 실험을 하려고 하는데 신기한 거 보여드릴까요? 아, 화면 있죠? 지문인식이 있어요. 나이스. 아, 진짜 제가 이거 16만원? 16만원 좀 넘게 주고 구입한 물건입니다. 근데 이게 액정이 안 깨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해봐야죠. 만약에 성공하면 16만원 이상의 가치가 있는 겁니다. 이건 액정이 깨끗합니다. 다 갑니다. 너만 믿겠어. 내 16만원. 오, 뭐야 이거? 잔기스 하나 없는데요 이거? 강한데? 그냥 부셔. 뭐야? 16만원이 뭐야? 뭐야? 그냥 망가졌는데요 이거? 터치가 안 먹는데요 이거? 일단 여러분, 오늘은 이 스크린을 수리해주는 게 목표잖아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나이스. 이렇게 작살이 났습니다 여러분. 윗부분에는 검은색을, 아랫부분 깨진 데는 흰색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상태로 이 필름지를 위에 올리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반. 그 다음 아래쪽은 흰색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주 덕지덕지 발랐어요. 자, 또 필름 어딨니? 자, 보이시죠 이거? 이거를 직사광선에 한번 조져보겠습니다. 현재 시간 11시 50분. 설명서에서 20분이라고 했는데 저번에 실패했잖아요. 그냥 1시간 동안 둬보겠습니다. 이렇게 직사광선에 두고 저는 밥을 먹고 오겠습니다. Nice.
Many months later.
1시 5분입니다. 액체가 굳어가지고 긁기만 하면 됩니다. 과연 액정이 고쳐졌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오, 굳었어요. 아, 16만원.